안녕하세요. 천안하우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성정동에 위치한 원룸입니다. 이 원룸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넉넉한 수납 공간입니다. 옷이 많으신 분들, 짐이 많으신 분들께 특히 만족도가 높은 집이에요. 구조도 정말 좋습니다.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주방 분리형 구조에 베란다까지 별도로 갖추고 있고, 방 한쪽 벽면에는 화이트톤의 붙박이장이 가득 설치되어 있어 수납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. 방 크기도 여유가 있어 공간 활용도가 아주 좋아요. 건물 일 층에는 필로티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고 주차 차단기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주차 스트레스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전체적인 건물 관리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. 직접 보시는 분들이 거의 다 마음에 들어 하실 만큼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는 건물이에요. 영상 속 매물의 자세한 정보와 사진은 아래 더보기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